빙콜들 니들도 양심이 있어 봐라. 좀 더 컴온내 롤린 눈 이생한 순식간에 사라지는 예톨들 니들도 양심이 있어 봐라. 좀 더.
형님들 휠포입니다. 자, 지금 여기 보이시는 게 비고드 레이스라는 그 이백 킬로미터 나가는, 공회전 이백 킬로미터 나가는 휠이고요. 제가 지금 요 며칠 요걸 타고 다니는데 지금 패드가 안 맞아서 그런지 조금 이게 뒤뚱거리는 건 있어요. 그래서 지금 며칠째 요걸로 업무를 하고 있었고요. 요거 이제 속도도 보여드리고 손님차에 적재하는 영상 한번 또 보여드리고, 네, 그럴 생각이고요. 요거 오늘 월요일이니까 요걸로 업무하는 영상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게 비고드 레이스. 군호수에서 여기 어디야, 일산 마두동 육만 원짜리 잡았고요. 예, 법인인데 바로 풀어주셨네요. 그래갖고 저는 일산 마두로 일단 이동할 것 같습니다. 월요일날 어, 여덟 시인데 육만 원이면 나쁘지 않은 콜이고요. 저는 바로 일산 마두 가서 라페스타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출발하겠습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형님들, 휠포입니다. 어우, 부평에서 조금 막히는 바람에 조금 시간이 걸렸고요. 아, 저는 지금 일단 여기 마두 강촌마을이라고 했고 마두역 바로 옆인데 라페스타 옆이거든요. 어디 다른 데를 가기가 참 애매하네요. 여기서 아예 백석을 바라보던지 라페스타로 가는 게 맞는 것 같거든요. 로지 자배로 오만 원, 오만 원으로 한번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샴푸나이트고 우회전하면, 우회전, 우회전하면 라페스타입니다. 라페 쪽으로 이동 한번 해볼게요. 저는 오만 원 맞춰두고 로지 배차받기. 내라 모르겠다. 지금 시간에 어디든 가도 상관없죠.
청라 사만 원, 삼만 원밖에 안 주네. 일단은 어 가만있어. 아, 아, 저기서 좌회전. 네, 일단은 라페스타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형님들, 저는 지금 웨스턴돔, 네, 외돔 쪽에 지금 와 있습니다. 외돔이랑 저 라페스타 그 사이에 공원 있죠. 저는 그쪽에서 한번 대기해 볼 생각이고요. 초저녁에는 웨스턴돔 쪽도 콜이 좀 나오는 편이어서 그 술집이 있어서 그쪽에서 한번 공원 쪽에서 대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페나 외돔이나 뭐 도킹 객기니까 그쪽에서 대기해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형님들, 휘퍼입니다. 저는 지금 여기 라페스타 쪽에 외돔이랑 라페 사이에 있었는데요. 지금 야당 쪽에서 포뎀이랑 거리 육 점 구 킬로미터고요. 대전 정림동, 아, 정림동 가는 거 십오만 원, 십오만 원 잡았습니다. 월요일 치곤 나쁘지 않죠. 일단 여기서 당연히 대전 가니까 좀 걸리겠지만은 그래도 금액적으로는 못 참죠. 두 시간 한 이십 분 나오는 것 같으니까요. 요거 일단 이동해서 야당이니까 빨리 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가서 다시 한번 카메라 켜겠습니다. 아우, 아, 궁뎅이 아파. 아우, 아, 또 씨발 또 삐뚤어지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형님들, 힐포입니다. 뭐 여기 근처에도 콜지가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저는 시청 쪽으로 칠 킬로미터, 팔 킬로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은데, 예, 육 점 구 킬로미터 대전 시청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아우, 으아. 네, 안녕하세요 형님들, 힐포입니다. 저는 여기 지금 갤러리아 쪽에, 어, 갤러리아 쪽에 와 있고요. 여기서 자, 카카오 잠깐만요, 세팅 한번 할게요. 아우, 힘들어 씨. 아, 한 두 시간만 운전했더니 너무 힘드네요. 자, 카카오 이십 킬로미터.
카카오 이십 킬로미터 하고 금액 순으로 빼고요. 로지는 이게 안 되니까 그렇고, 그리고 콜카드 설정도 오 킬로미터 하고, 이쪽도 금액 순으로 일단 해놨습니다. 어쨌든 올라가는 거 뜨면 금액이 비쌀 테니까 그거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서 한번 콜 쪼아 보겠습니다. 자, 갤러리아 앞에 있습니다. 아우, 아, 지금 별내 십이만 오천 원 두 번 뱉었는데 다 놓쳤네. 아, 이게 콜마노 자배가 처음에 한번 들어왔는데 잡았는데 다른 게 잡혔더라고요. 그리고 날라오는데 씨, 말도 안 돼 이거. 날라오기도 전에 다 나가요. 아, 야, 진짜 아깝다. 이거 완전 따당인데 별내 갔으면. 아, 아 지금 뭐 멘탈 나갈 것 같아. 한번 뭐 놓치고 다른 게 잡혔거든요. 다음번에 또 다른 거 한번 누가 뱉었는데 날라오기도 전에 끝나고, 그 다음번에도 또 날라오기 전에 또 나가버리네요. 별내는 보이긴 보이는 계속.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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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더 집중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우, 네, 형님들. 불당도 놓치고, 장난친 것 같은데 의왕역이 떴었는데 십삼만 이천 원에 그것도 놓치고, 하, 깝깝하네. 이거 괜히 왔네요. 월요일인데. 아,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그냥 지원차 타고 갈까 지금 고민 중인데 지원차도 없습니다 지금. 아, 참 머리 아프네요 지금. 아, 이런 도박은 하지 말았어야 됐네요. 아, 머리 아프네 진짜. 제가 잡을 수가 없어요. 보이긴 보이는데 뭘 잡을 수가 없어요. 아, 그리고 지금 이제 저기 대전시청 쪽에 있다가 여기 봉명동 쪽으로 왔거든요. 여기서 한번 또 쪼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여기 봉명동에서 해장국 한 그릇 먹고요. 뭐가 올라가고 싶은데 천안이라도 가고 싶은데 하나도 안 뜹니다. 월요일이라. 지원차도 없어요. 지원차도 있던 거 내가 안 갖는 바람에 지금, 아, 이거 지원차를 올리고 싶은데, 아니 이거 카카오 지원차도 안 올리네 이 사람들은. 참.
보통 보면은 카카오 지원차 천안 가실 분 뭐 이런 거 많이 뜨는데 여기는 아예 안 뜨네요, 대전은. 하, 속상합니다. 아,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첫차, 첫차가 아닙니다, 첫차가. 아니면은 대전역 가서 십 킬로미터 정도 나오니까 대전역 가서 첫차 몇 시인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 새마을호인가 타면 수원역까지 한 시간 정도면 갔던 걸로 기억하니까 뭐 최후의 수단으로는 대전역 가서 기차 타고 올라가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형님들, 방금도 로지로 제가 십오 킬로미터 했는데 어디서 뜬지는 모르겠는데 칠 킬로미터, 로지로 칠 킬로미터, 팔 킬로미터 했는데 호매실이 구만 원이 떴는데, 네, 아니 뜨긴 떠요. 제가 잡을 수가 없을 뿐입니다. 뭐가 뜨긴 떴습니다. 호매실 구만 원. 와, 나 돌아버리겠네. 아, 머리 아파. 아, 타기사 배차 오류를 해가지고 뺏겼습니다, 결국에. 야, 말도 안 된다, 진짜. 아, 좀 더 집중해 볼게요. 네, 형님들. 아, 호매실 진짜 열받네. 아, 일단은 대전역으로 한 십일 킬로미터인데요. 첫 새마을호가 한 시간 반 걸리고 다섯 시 삼십 몇 분에 출발하더라고요. 지금 시간 네 시 십육 분이고요. 아, 슬슬 라이딩 하려고 합니다. 호매실 그거 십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었는데 받자마자 공칠공으로 손님한테 전화가 공칠공으로 연결이 되더라고요. 그래갖고 그 뭐야 지사장이 아 어떻게 오게요, 십일 킬로미터인데 그래갖고 바로 아 저 시속 이거 휠인데 시속 백 킬로미터 나간다고 십 분이면 들어간다고 무조건 뭐 그랬는데 그냥 바로 뭐 듣지도 않고 빼버리네요. 제가 손님한테 집이 수원이고 손님한테 물어보겠다고 했는데 바로 그냥 빼버려서 이미 하고 싶은 마음도 사라졌고 그냥 대전역 가서 기차 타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가면서 영상 한번 켤게요. 네, 안녕하세요 형님들, 릴포입니다. 하, 지금 보시면 군산 군산 잡혔네요. 십만 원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에라 모르겠다고 잡았습니다. 일단 금액 보고 잡았고요. 아까 전에 저 밥 먹을 때 여기 대전 사시는 형님께서 말씀하신 게 한 시간 반 정도? 네, 한 시간 반 정도면은 군산 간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아, 십만 원이면 그냥 아예 가야지 하고 지금 가려고 합니다. 일단 한 십 분 정도 손님이 한 삼십오 분까지만 와달라고 하시니까 가서 한 십 분 정도 담배 하나 피고 좀 기다렸다가 그렇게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군산으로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헬퍼입니다. 너무 피곤합니다. 너무 피곤해요. 여섯 시 십칠 분이고요. 지금 여기 왔었는데 완주군 소양면 신원리 산 모시기 가는 거? 예, 뭐 육만 포에 뭐 사만, 오만 포, 육만 포 됐는데 칠만 포인가? 칠만 포, 예, 나갔었네요. 요거는 못 갈 것 같네요. 가면 큰일 났을 것 같네요. 아, 저는 지금 여기서 고민인 게 지금 몸이 못 버틸 것 같거든요. 제가 오늘 아침에 낮에 조금 일찍 나왔더니 여기 모텔에서 좀 자고 저걸 해야 되는지, 아, 탁송을, 탁송은 몇 개 있어요. 많아요. 탁송을 타고 올라가야 되는지 여기서 바로 버스를 타고 올라가야 되는지 모르겠네요. 여기 군산역 가면 저기가 하나 있긴 한데, 수원역까지 가는 지하철이 있긴 한데, 아, 일단은 제가 정신 좀 차리고 다시 한번 카메라 켜보겠습니다. 군산역 갈 거면 제가 지금 위치가요, 정확하게 군산 시외버스터미널 쪽 근처거든요. 예, 군산역은 어디야 도대체? 아, 어려워. 군산역은 저희 데서 육 점 오 킬로미터네요. 잠깐 여기서 담배 하나 피면서 생각 좀 해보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형님들, 휘포입니다. 지금 저는 한 번 더 레이스, 예, 도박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탁송이 워낙 많아서 예약이 그래도 한 일곱, 여덟 개, 십 킬로미터 근방에 한 수도권 올라가는 게 한 일곱, 여덟 개 보이거든요. 인천 빼고 평택이나 뭐 영, 수원, 영덕동 이런 거, 뭐 남양주 이런 게 많이 보여서 또 아홉 시 되고 이러면 조금 더, 예, 많아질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지금 여기 모텔에서 대실 얘기해서 이만 삼천 원이더라고요. 이만 삼천 원 주고, 예, 이만 삼천 원 주고 조금 쉬었다가 지금부터 한 세네 시간, 지금 여섯 시 반이거든요. 아, 사십 분이거든요. 그럼 한 네 시간 정도만 자고 열 시, 열한 시쯤, 예, 해서 탁송 타고 올라가는 걸로 그렇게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일단은 예, 이 휘, 레이스 휠은 배터리가 절반 넘게 남아 있어요. 예, 그래서 충분히 충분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우회전입니다.
<clears throat> 저는 아 근데 이게 오늘 일을 할 수 있을까 참 고민이 되네요. 어 만약에 만약에 제가 다시 일을 한다면 이게 충전하는데 시간이 걸릴 수도 있잖아요, 집에서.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그래서 에, 패튼이 기다리고 있거든요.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완충, 만충된 상태에서. 그래서 만약에 혹시라도 그런다면 저는 그냥 에, 패튼 가지고 나와서 대리 조금 타고 한 십오만 원, 이십만 원 찍고 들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아, 여기 있네요, 다골호텔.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네, 저는 일단 들어가서 조금 쉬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야. 네, 휘퍼입니다. 저는 지금 대실 이만 삼천 원. 네, 이만 삼천 원짜리 들어왔고요. 한 열 시에서 열한 시 사이에 일어나, 알람은 열 시 반에 맞춰 놓을 것 같고요. 그때 꼭 일어나서 올라가는 거 꼭 잡고, 예, 가겠습니다. 아, 너무 피곤하다. 좀 이따가 자고 한잠 자고 일어나서 찾아뵙겠습니다. 아, 이 테레비도 크고 좋네요. 일단 테레비 보면서 한잠 때리겠습니다. 형님들, 휠포입니다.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지피에스가
열 시 반, 열 시 반에 지금 나왔고요. 어허, 너무 힘드네요. 일단 그리고 큰일 난 건 새벽에 안 잡아놓고 아니면 아침에 일어나서 봤던 것들을 다 나갔습니다. 다 나갔고 난리 났네요. 큰일 났네, 큰일 났어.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먹고 살자고 하는 짓이니까 여기 바로 앞에가 짬뽕 뭐 특화거리가 있네요, 군산에. 거기 가서 밥을 먹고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되게 탁송으로 많은, 거의 많은 곳이라고 해서 온 거였는데 생각보다 없네요 또. 아, 일단은 아, 일단 밥 먹으러 갈게요.
안내를 종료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형님들. 이거 지금 짬뽕 <laughs> 거리라고 해서 왔는데 뭐야? 아니 뭐 짬뽕집들이 많긴 한데 다 망한 거 같은데? 불이 꺼져 있는데? 어허, 일단 편의점도 없고요. 담배도 못 사고 있고. 어허, 골가네 이거.
이야. 네, 형님들 어디로 갈까요? 중화반점이, 아, 여기, 아, 여기로 가겠습니다. 여기서 뭘 먹나? 짬뽕 왔으니까 짬뽕 한번, 짬뽕 골목이니까 짬뽕 한번 먹어봐야겠죠? 네, 일단 들어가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고양이가 쥐새끼를 잡아가지고 그냥 당당히 가네요. 나 사람 있는데 아무렇지도 않게 가네. 골 때리네 저거. 눈 마주치면서 가네. 참나 기가 막. 지금 저는 저기 익산에서 이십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고요. 익산에서 수원 도이치 모터스 가는 거 팔만 원짜리 잡았고요. 지금 이 도로가 굉장히 위험한 도로네요. 뭣도 모르고 고속도로가 아니라서 타고 왔는데, 자, 렉스턴 도이치 모터스 팔만 원 남았습니다. 어, 제가 있던 곳에서 찍어보니까 이십삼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 정도 나왔고요. 지금 한 십 킬로미터 정도 왔네요. 십오 킬로미터 남았고, 이 도로를 한 십 킬로미터를 타고 가네요. 그러니까 최대한 안, 이게 좀 도로가 위험해서 좀 안전하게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은 요렇게까지만 하고, 예, 가서 영, 다시 키겠습니다. 네, 지금 삼십오, 아, 사십 킬로미터만 가도 삑삑삑 거리는 상황인데 이 킬로미터 남았거든요. 선생님. 아, 지금 소리 들리실까 모르겠네요. 삼십오에 알람이, 아, 삼십오에 알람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제발, 일단, 아, 수원은, 수원만 가면 집에 어떻게 택시라도 타고 가니까 그렇게 갈 텐데, 지금, 아, 일 점 구 킬로미터 남았는데 이거를, 아, 아, 진짜 뭐, 꼬이네요, 꼬여. 이게 맞는 건지도 모르겠는데 너무 꼬입니다. 아, 소리 미쳐버리겠네. 돌아버리는 상황입니다. 아, 씨. 아우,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야, 삼십오만 돼도, 아, 삼십이네. 아, 큰일났다 이거. 일 점 사 킬로미터 남았는데 손님한테. 아, 아, 제발. 자, 이십팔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만 돼도 지금 삑삑거리고 있습니다. 아, 들리시죠? 자, 일 점 삼 킬로미터 남았고요.
창고의 방면으로
자, 삼십 킬로미터만 돼도 지금 삑삑거리는 상황입니다. 아, 갈 수 있을까요? 일 점 이 킬로미터만 가면 집에 갈 수 있는데, 아, 돌아버리는 상황입니다. 아우, 최대한 천천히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이제는 이십오 킬로미터만 돼도 알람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손님이랑 거리 칠백 미터 남아서 혹시라도 여기서 쓴다면, 예, 배터리가 없어서 여기서 전원이 꺼져 버린다면 전 여기다가 그냥 기체 대놓고, 예, 걸어가서 손님 차 픽업해서, 어차피 나온 길인 것 같은데, 예, 여기서 픽업해서, 예, 손님 이거 피, 이거 차에다 싣고 가겠습니다. 아, 돌아버리네. 자, 손님이랑 거리 오백 미터 진짜 거의 다 왔습니다. 아, 주소 잘못 찍어주면 진짜 난리 나는 거다 이거. 아, 이십 킬로미터에도 알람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 진짜 끝까지 쓰는 것 같은데, 아, 돌아버리겠, 돌아버리겠네 진짜.
삼백 미터 앞
일단 최대한, 아, 다, 아, 갈 것 같습니다. 차에 실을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일단은 최대한 천천히 안전하게 가겠습니다. 드디어 차 앞에 도착했습니다. 아, 돌아버리는데. 아, 큰일 날 뻔했네 진짜. 아, 손님 나오신다니까 이제 손님한테 차 키 받아서 요거 차 픽업하고 카메라 다시 한번 켤게요. 네, 안녕하세요 형님들, 휠포입니다. 드디어 차를 탔고요. 두 시간 정도 나오, 음, 나오네요.
삼백 미터 앞 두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하, 집에 가, 아, 저 수원 도이치 가자마자 거기서 그냥 택시 불러가지고 집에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아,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아, 탁송은 아, 하기 힘드네요. 뭐 도전은 해보겠지만 이런 정도의 탁송은 정말 힘들고 힘든, 힘드네요 이거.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아이고. 어.
잠시 후 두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네, 일단 또 수원 가서 카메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형님들, 휠포입니다. 저는 지금 아는 동생이 어, 다행히 고색동에서 에, 일하는 동생이 잠깐 시간을 내서 이쪽 데려다 줬고요. 저희 집에 택시 불렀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일부러 제가 그 건너편에 해서 호매실 아이씨를 타고 집에 오려고 택시를 부르려고 했는데 아예 꽉 막혀 있네요. 아이고, 아이고, 오늘 하루 정말 고생하셨고 지옥에서 살아 돌아온 휠포입니다. 아휴, 진짜 너무 힘듭니다. 에휴, 오늘 또 쉬면 말짱 꽝이니까 얼른 집에 가서 쉬고 저녁에 또 출근할 때 찾아뵙겠습니다.